네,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이제 상반기도 끝났고 지금 부동산 시장이 혼란스러운 가운데 여러분의 그 법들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좀 드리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지역이 많이 올랐을까요? 개인들이 많이 투자한 지역이 많이 올랐을까요? 아니면 법인들이나 다주택자들이 많이 투자한 지역들이 많이 늘었을까요? 외지인들이 많이 투자한 지역들이 집값들이, 아파트 가격들이 상승률을 보면 개인들이 많이 들어간 지역들보다 법인들이나 다주택자들, 외지인들이 투자들이 많이 들어간 지역의 가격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반대로 지금 부동산 규제가 계속 압박하고 있는 가운데 어느 지역이 위험할까요? 반대로 이야기 드려보면 개인들은 어떻게 보면 실수요자라고 할 수 있어요. 또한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일반적으로 나눌 때 개인들이 많이 들어간 지역은 실수요자, 법인이나 다주택자들, 외지인들이 실거주 목적이 아니라 투자 목적으로 산 지역들은 거품들이 그만큼 많이 껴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개인들이 많이 서울 지역 사람들이 서울 집값이 워낙 지금 부풀어져 있고 서울 지역 가격이 매매가 가격이 꺾이지 않다 보니까 서울 그 주변에 있는 경기도 수도권 지역으로 많이 그 이사를 가면서 그 매입을 했는데요. 그 지역들로 보면 그 수도권, 경기도권에 2020년 상반기 서울 아파트 매수한 그 경기도 지역을 보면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지역 중에 순위를 말씀드리면 고양시, 남양주시, 또한 용인시, 김포시, 수원시예요. 그 상반기 기준입니다. 3월 달까지는 고양시 다음에 용인시였는데 남양주가 그만큼 많이 올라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제가 그 법인이 타격을 많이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법인이 많이 투자한 지역들로 보면, 이거는 기준으로 보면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1월에서 5월까지 조사한 기사들을 리서치해서 제가 모은 기사들인데요. 보면 그 개인에서 법인으로 많이 넘어간 지역들을 보면 경기도에서 순위를 말씀드리면 수원, 화성, 용인, 부천이에요. 건별로 해서요.
그만큼 개인에서 법인으로 넘어갔다는 건 법인들이 많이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그 지역들을 보면 대부분 상승률이 높습니다. 부천만 조금 저조하지 수원, 화성, 용인은 급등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지역들은 앞으로 매물, 급매물이 그만큼 나올 수도 있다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 얘기 드리는 겁니다. 또한 그 법인이 투자한 건별이 아니라 비중별로 어느 지역 시로 들어가 버리면 어느 지역이 많이 투자를 했냐? 화성, 인천 미추홀구, 경기 오산, 수원, 인천, 의정부 평택 순이에요. 이 지역들을 보면 순위별로 매매 가격은 좀 틀리겠지만 그 법인 그 매매가 비중이 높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얘기 드려보면서 어느 지역을 들어가야 될까 생각해보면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법인 투자자가 많이 들어간 지역보다 개인 투자자가 들어간 지역들 많이 들어갔다는 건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쳐다본다는 이야기예요. 서울 지역 수도권에서 보면 간편히 오늘은 좀 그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라는 거를 네 권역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네 권역으로 나눠보면 어떻게 나눠볼 수 있을까요? 보통 보면 제가 많이 얘기 드리잖아요. 서부권, 서남권, 동부권, 동남권 이렇게 나누는데, 서부권 같은 경우는 은평이나 마포 같은 경우 속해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지역들은 고양시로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 또한 서남권 같은 경우는 근처라고 할 수 있는 김포 신도시나 인천 계양이나 그런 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동부권 같은 경우는 남양주나 구리나 그렇게 볼 거 아니에요. 그쪽 지역을 먼저 우선적으로. 그럼 동부권 같은 경우 가장 뜨겁게 그 가격을 상승을 이끌고 있는 서울 지역 중에서도 동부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동부권 지역 중에는 그 수도권 지역 중에 동부권하고 인접해 있는 데들은 워낙 가격이 비싸요. 알다시피 과천, 하남, 광명 대부분 가격들이 높다 보니까 그 좀 더 밑쪽으로 내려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올해 들어 수원하고 용인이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가격들이 워낙 높다 보니까 그 성남이나 광명, 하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연간 누계 기준으로 해서 아파트 매매가 상승률을 봐도 그 최근 2, 3년 동안 매우 가팔랐기 때문에 오히려 법인 투자자들이 들어간 비중들을 보면 그 분당이나 하남이나 또한 광명보다는 수원, 용인까지 밑으로 내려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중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서울 집값이 불안하다고 얘기를 드리잖아요. 서울 전세 가격으로, 제가 이런 얘기도 드렸는데, 서울 전세 가격으로 수도권에 찾으면은 서울 전세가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 지역들이 있어요. 수도권 가까운 지역 중에서도요.
교통도 지금보다는 많이 나아져요. 개발 호재들이 많이 있고, 그런 대표적인 지역이라고 말씀드린 게 고양시하고 남양주시라고 할 수 있어요. 고양시하고 남양주시를 보면 제가 말씀드린 그 서울 사람들이 매수한 경기도 그 5개 많이 들어간 지역 중에 첫 번째, 두 번째가 고양시하고 남양주예요. 세 번째 보면 용인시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따져보면 법인이 많이 투자한 지역 순위를 제가 얘기 드렸던 게 첫 번째가 수원, 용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법인이 투자하지도 많이 않았어요. 개인들이 많이 들어갔다는 건데, 그럼 실소유자가 많이 들어갔다는 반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실소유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적인 상승률로 보면 법인이 투자한 지역들보다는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거꾸로 보면 지금 현재 혼란스러운 그 부동산 매매가 상황을 보면 실수요자들 입장에서는 법인들이 많이 투자한 지역들은 거꾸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금 서울의 전세값으로 수도권 지역의 매매가도 양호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가격적인 상승면에서는 좀 덜 올랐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지역들을 우선순위로 꼽아드리면 고양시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남양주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의미에서 투자를 할 때 큰 맥락에서 보라고 얘기 드려보고, 또한 요거까지는 좀 얘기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영상으로 법인 비중이나 건별로 해가지고 많이 투자한 지역에 대해서 첨부 한번 링크를 걸어드리던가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그 법인들이 많이 투자한 건별이 아니라 비중별로 많이 투자한 지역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화성, 미추홀구, 오산, 수원, 인천, 의정부, 평택순이라고 했잖아요. 한국감정원 7월 마지막 주 주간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 누계 기준으로 한번 해서 제가 대충 말씀드린 지역들의 매매가 상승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얘기 드린 게 하남 지역 같은 경우는 매매가 상승률이 워낙 높았어요. 올해 기준이 아니라 2018년, 19년 기준으로 많이 올랐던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상승률이 꺾이지 않는 지역입니다. 하남 같은 경우는 2020년 누계 기준으로 7.51%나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그 경기도에 진입을 많이 했을 때 그 평균 3, 4년 동안 상승률이 높았기 때문에 하남보다는 남양주 쪽으로 거쳤다고 볼 수 있어요. 수원 또 구리도 그만큼 상승률이 높았기 때문에요. 그런 기준에서 하남은 7.51%나 상승한 지역인데요. 자, 첫 번째로 꼽아드린 고양시 매매가 누계액 상승률을 보면 고양시는 4.62%밖에 상승을 하지 않았어요. 서울 사람들이 많이 산 경기도 지역 중에 첫 번째가 고양시인데도 불구하고 상승률도 높지가 않아요. 법인 투자가 들어간 비중들로 보면 아까 많이 높았던 지역들 보면 고양시는 빠져 있어요. 고양시하고 남양주는 빠져 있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고양시별로 누계액 기준으로 4.62% 상승을 했고요. 구별로까지 보여드리면 고양구는 6.64%로 고양시 내에서는 가장 상승률이 높습니다. 덕양구에서 일산 동구, 일산 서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산 동구는 2020년 누계액 기준으로 3.91% 상승한 지역이 일산 동구고요. 일산 서구는 2.81% 상승한 지역이 일산 서구입니다. 상승을 타고 있지만 타 수도권 대비는 아직 상승률이 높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수도권의 서울에 많이 산 지역 중에 가장 베스트 1위 고양시하고 남양주라고 했잖아요. 남양주를 보면 남양주도 누계액 기준으로 상승률을 보면 6.57%로 수원, 용인 급등한 지역들에 대비해서는 아직까지도 매매가가 상승률이 높지가 않아요. 그리고 특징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고양시하고 남양주는 올해 기준으로만 봐서 그렇지 작년이나 2018년, 2019년 기준으로 해서 매매가가 타 수도권 대비해서 상승률이 낮았던 지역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요. 수원하고 용인 같은 경우는 올해 너무 가팔랐어요. 가팔랐던 원인 중에 하나가 제가 경기도 기준으로 얘기 드리면 용인 같은 경우나 수원 같은 경우도 경기도의 5개 5위 매입 많이 한 지역에 들어가지만 법인 비중도 그만큼 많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률이 높았는데요. 수원 지역들을 보면 매매가 상승률이 누계 기준으로 15.72%나 상승한 지역이에요. 최근 들어서 매매가 상승률은 초반보다는 상승률을 좀 꺾고는 있지만 누계 기준으로 워낙 상승률이 높았던 지역이 수원 용인인데요. 수원은 15.72%, 장안, 권선, 팔달, 영통까지 봐서도 대부분 10% 이상의 급상승한 지역이 수원입니다. 수원 장안은 11.57%, 권선 17.41%, 팔달은 19.34%, 영통 15.87% 이렇게 급등한 지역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린 게 수원이 법인 건별로 해서는 가장 많이 들어간 지역이라고 제가 오히려 말씀드렸는데 그만큼 법인들이 투자가 많이 들어가면서 급상승을 이끌었던 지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올해 들어서 급상승을 했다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과수요가 많이 꺾인 지역은 거꾸로 말해서 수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인을 보면 용인도 수원에 비해서는 아니지만 상승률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용인 같은 경우는 누계 기준으로 해서 10.86% 상승률이 높죠. 제가 말씀드린 고양시하고 남양주에 대비해서도. 용인 처인은 용인시에서 처인은 상승률이 기존에서도 높지 않았던 지역이에요. 보면 용인 처인이 1.59% 누계 기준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용인 기흥과 수지는 상승률이 10% 이상 수원과 비슷하게 이끌어갔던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흥은 11.94% 상승률, 수지는 13.39%나 급상승을 이끌었던 지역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용인시 같은 경우는 서울 사람들이 많이 이주한 그 도로 경기도 중에서도 시로 들어가는 지역이지만 법인 투자 비율도 많았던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좀 얘기 드렸던 부천까지 얘기 드리면 부천은 그런 얘기 드렸잖아요. 법인 투자 비율도 높았던 지역이에요. 그런데 상승률은 아직까지 높지는 않아요. 부천 누계 기준으로 보면 5.07% 상승한 지역이 부천입니다. 오늘 제가 좀 말씀드려도 봤던 게 오늘은 지금 입장에서 서울 지역이 부담스러운 가격 내에서 보통 panic buy라고 또 얘기 드리는데 경기도도 일부 기사들을 보면 panic buy로 경기도까지 확산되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그런 지역들 내에서 지금 잘 골라야 된다고 얘기를 드리는데 제가 영상별로 말씀드린 것처럼 다주택자나 법인 투자자들이 요번 부동산 대책의 가장 큰 타격자라고 할 수 있어요. 타격을 입었으면서 서울 지역도 그렇지만 서울 지역 그 외곽에서 많은 지역들은 일부 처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부동산 상황이라고 보면 법인 투자 비율이 건별로 비중별로 높았던 지역들 중에서도 가격 상승률이 높았던 지역을 지금 실수요자가 쳐다보는 것보다는 실수요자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투자한 지역 중에 매매가 상승률이 타 지역 대비 높지 않았던 지역들을 우선적으로 쳐다본다면 안정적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될 수 있으면서 위험 부담은 제가 말씀드린 그런 지역들 대비해서는 실수요자들이 꾸준히 찾는 지역들은 매매가 상승률이 높지는 않지만 안정적인 그 투자처라는 이야기 오늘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려보면서 오늘 주말 맞아 여러분들께 수도권 대비해서 실수요자가 많이 거주한 지역이 어딘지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말씀드렸고요. 또한 그 주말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